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내려가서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의 아합 왕을 만나라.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나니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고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였다 하라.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내가 찾았노라. 네가 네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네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에 매인자나 노인자를 다 멸할 것이요 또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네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한 까닭이니라 하셨고 이세벨에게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고 하셨느니라 하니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음이라. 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 사람의 모든 행함같이 우상에게 복종하여 심히 가증하게 행하였더라. 아멘. 파충류와 포유류의 제일 큰 차이는 기억력이라고 합니다. 파충류는 생존과 번식을 위해 당장 주어진 현재 조건에만 반응을 보인답니다. 하지만 포유류는 기억을 바탕으로 주어진 상황을 판단하고 반응한다고 합니다.
이 땅에서 인간만큼 기억을 잘 활용하는 존재는 없습니다. 인간이 이루어 놓은 가족관계나 사회조직, 문명의 발달은 모두 기억을 활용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억을 더 확장시키기 위해 인간은 언어와 문자를 만들었고 제지술과 인쇄술을 발전시켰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에는 컴퓨터까지 등장하게 되었지요. 그래서 대량의 정보들을 단 몇 초 만에 검색하고 활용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문제는 정보에 대한 기억과 활용은 높아졌는데 인류가 지금까지 걸어온 삶의 흔적, 곧 역사에 대한 기억과 활용은 여전히 낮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인간은 높은 과학기술과 대량의 정보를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었지만 여전히 선대가 저지른 과거의 잘못과 실수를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인간 스스로를 낙관하고 인간 만세를 외치며 죄와 타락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이 멸망으로 나아가는 원인입니다. 단재신채호 선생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영토를 잃은 민족은 재생할 수 있어도 역사를 잃은 민족은 재생할 수 없다. 이스라엘을 보십시오. 그들은 이천 년 전 예루살렘 멸망과 함께 나라를 잃어버렸습니다. 약속의 땅을 빼앗겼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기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잊지 않았습니다. 자기들을 애굽 땅에서 건지시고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천 년 동안 나라를 잃어버리고 떠돌이 생활을 했지만 천구백사십팔 년 다시 이스라엘을 건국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역사 속에서 사치와 방탕과 무고한 탄압으로 멸망한 나라들을 반면교사로 삼지 않고 그들과 똑같은 길을 걸어갔던 칭기스칸의 원나라는 세계에서 가장 넓은 영토를 차지했지만 결국 구십칠 년 만에 망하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역사를 통해서 배우지 않는 개인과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고 소망이 없습니다. 결국 멸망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엘리야가 아합을 향해 이런 심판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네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에 맹인자나 노인자를 다 멸할 것이요 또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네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한 까닭이니라 하셨고, 엘리야는 아합을 향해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될 것이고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처럼 될 것이라고 선포했습니다. 여러분, 여로보암이 누구입니까? 북이스라엘의 초대 임금으로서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던 장본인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을 우상숭배로 물들인 악한 왕이었습니다. 바아사는 누구입니까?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을 죽이고 스스로 왕권을 차지한 다음 여전히 금송아지 우상을 숭배하고 이스라엘을 범죄케 만들었던 악한 왕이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문지화를 당한 대표적인 가문이었습니다. 아합은 그런 북이스라엘의 선대 역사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역사를 반면교사로 삼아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의 법에 순종했어야 마땅했습니다. 그러나 아합은 오히려 여로보암과 바아사보다 한술 더 떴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아예 버리고 바알 숭배를 북이스라엘의 국교로 삼았습니다. 온갖 우상 숭배와 악을 저질렀습니다. 그리고 무죄한 나봇까지 돌로 쳐 죽였습니다. 아합은 선대 역사를 완전히 망각했습니다. 그래서 조상들보다 더 큰 악을 저질렀고 하나님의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성경의 역사를 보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들은 깊이 깨달아야 합니다. 역사를 잊어버린 개인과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고 소망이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겉으로 볼 때 선진국이 되었고 세계에서 아주 잘 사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내부적으로 대한민국의 현실은 위기 중에 위기입니다. 왜냐하면 국민들이 총만 안 들었지 준 내전 상태로 분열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좌파와 우파, 보수와 진보, 이재명과 반 이재명, 무지성적인 자기 진영 논리에 갇혀 있습니다. 자기 진영은 무조건 선이고 상대방 진영은 무조건 악이라는 어처구니 없는 신앙에 갇혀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현실은 위기 중에 위기입니다.
역사를 살펴보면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과 아주 비슷했던 적이 크게 두 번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직전이었습니다. 당시 조선은 동인과 서인으로 패가 갈라져 서로가 서로를 잡아먹지 못해 으르렁거리며 싸웠습니다. 조선통신사가 일본의 상황을 시찰하고 와서도 자기들 밥그릇을 지키기 위해 거짓 보고를 조정에 올렸습니다. 서인이었던 황윤길은 왜구가 곧 쳐들어올 것이라고 정직하게 보고했습니다. 하지만 동인이었던 김성일은 그런 낌새가 전혀 없다고 거짓 보고를 올렸습니다. 당시 임금이었던 선조는 결국 동인이었던 김성일의 말을 듣고 전쟁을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십오 개월 후에 임진왜란이 발발했고 조선 반도는 왜구에 의해 칠 년간 쑥대밭이 되고 말았습니다. 두 번째는 구한말 조선 후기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개화파와 위정척사파가 갈라져서 얼마나 분열하고 대립했는지 모릅니다. 개화파는 빨리 서구 문물을 받아들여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는 입장이었고, 위정척사파는 성리학을 바탕으로 서양 문물을 악으로 규정하는 입장이었습니다. 두 진영이 분열하고 갈등하면서 나라는 더욱 혼란스러워졌고 결국 메이지 유신을 통해 경제력과 군사력을 키운 일본이 조선을 강제 합병하는 지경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개인이든 나라든 역사를 잊어버리고 역사를 통해서 배우지 않으면 그 개인과 나라에는 미래가 없고 소망이 없습니다. 무엇보다 성경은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기록한 책인데 성도들은 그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들의 순종을 눈여겨봐야 하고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람들의 불순종을 철저히 경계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인생에 미래가 있고 소망이 있고 복된 기업이 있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아합처럼 선대의 역사를 망각하고 그들의 죄악을 반복하는 미련한 인생이 절대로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도리어 선대의 역사를 분명히 기억하고 그들의 죄악을 과감하게 버리는 지혜로운 인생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생명과 기업을 다 상속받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